엘에이를 비롯한 남가주 지역에 어제 모처럼만의 비가 내렸다 그치면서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습니다. 남가주 지역에는 이번 주 주말 또 한 차례의 비 소식이 예보됐습니다. 신지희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부터 시작해 어제 밤까지 엘에이 지역에 뿌려진 빗줄기로 인해 오늘 오전 기온이 급강하하며 모처럼 만에 겨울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비올 확률 오십 퍼센트 그리고 먹구름이 끼었지만 날씨는 오후가 돼서 점차 개기 시작했습니다. 산간 지역에는 눈이 수북히 내려 마운틴 하이에는 칠에서 십 인치, 맘모스 마운틴은 십에서 십이 인치, 베어 마운틴과 스노우 서밋에는 육 인치의 적설량을 보여 로컬 스키장들은 즐거운 비명을 질렀습니다.
We've also had um, snow overnight and probably still a little bit of snow today and possibly overnight. So Mountain High looks like the winner with seven to ten inches.
이 주 전 구십 도를 육박했던 날씨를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기온이 많이 낮아진 쌀쌀한 날씨에 외출을 나선 시민들의 옷차림도 평소보다 더 두툼해졌습니다.
나도 이렇게 두툼해 입고 마을하고 나왔어요. 추워서 다시 들어가서.
제가 산타모니카 쪽에 갈 거라고 하니까 좀 외투 좀 단단하게 챙기고 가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어젯밤 소나기를 동반한 많은 비가 내렸지만 아직 남가주 가뭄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입니다.
가무니까 물, 물이 많아야 되잖아. 캘리포니아 물이 가무거든. 어느 게 좋지.
물 좀 아껴 쓰시고 낭비하지 마시고 그리고 좀 절약해서 쓰시고 비가 많이 와야 됩니다.
어제에 이어 이번 주 주말에도 남가주에 또 한 차례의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엘에이 지역은 주중 맑은 날씨를 보이다 토요일부터 대체로 구름 낀 흐린 날씨가 이어지며 일요일 또 한 차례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한편 비가 그친 엘에이 지역은 이번 주 중 낮 최고기온 칠십에서 칠십이 도, 밤 최저기온 오십에서 오십삼 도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신지입니다.